네, 대학교에서 개설된 여러 학과들을 보면 전공 과목들이 겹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대학교 각 학과들 간의 공통 과목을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쉽게 파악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상담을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 뭐 간단하게 계획을 잡는 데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 왼쪽은 학교 홈페이지가 띄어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비어있는 스프레드시트가 있습니다. 제가 왼쪽 학교 홈페이지에서 학과 소개에서 아무거나 하나 골라볼게요. 자, 공과대학의 컴퓨터공학과 개요가 있네요. 이 페이지에 보면 이천이십사 년 교육과정에서 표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 있는 표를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가져와 볼게요. 구글 스프레드시트에는 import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를 사용하시면 웹페이지에서 표를 쉽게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인자에 유알엘 주소를 넣어주시고 두 번째는 테이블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자는 몇 번째 테이블을 가져올지 정하는 건데요. 첫 번째 테이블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한 번에 표가 들어왔죠? 실제 홈페이지에 있는 것과 같은 내용으로 표가 스프레드시트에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열을 하나 넣어줄게요. 학과 컴퓨터공학과, 이렇게 학과를 넣어줬습니다. 또 새로운 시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무슨 과를 해볼까요? 사회과학대학을 해볼까요? 부동산학과, 마찬가지로 교육과정 들어왔습니다. import 에이치티엠엘 함수를 사용하고요. 유알엘 주소, 테이블, 첫 번째 테이블 이렇게 하면 또 부동산학과 커리큘럼이 들어왔습니다. 왼쪽에 열을 하나 삽입하고요.
지금 이렇게 학과를 넣어주는 이유는 이 두 개의 테이블을 병합하고 나서 각 행이 어느 학과의 과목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시트 일과 시트 이가 같은 구조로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 두 시트를 합쳐서 조회해 볼게요. 조회할 때는 query 함수를 사용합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query 함수이고요. 첫 번째 인자는 시트 범위 A에서 D까지만 해볼게요. 이렇게 시트와 범위를 지정해주고 또 세미콜론으로 해서 이렇게 두 개의 범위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자에는 에스큐엘문과 비슷한 구문으로 query 문장을 써주는데요. select cal 원, cal 투, 아, 칼럼 번호를 이렇게 지정할 때 이렇게 첫 번째 C를 대문자로 써야만 되는가 봅니다. 어, 이제 잘 됐어요. 여기 보시면 컴퓨터공학과 과목들이 쭉 나와 있고, 그런데 뒤에 어, 부동산학과 과목이 없네요. where 문을 넣어 볼게요. where col 투가 일 학년, 일 학년 과목만. 네. 아, 이제 잘 되네요. 이게 아마 query가 where 조건이 있어야만 올바로 작동을 하나 봐요. 이렇게 select 칼럼 번호 넣어주고 where까지 조건까지 이렇게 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where 조건을 좀 다른 걸 줘볼게요. 이수 구분 전공 선택으로 해서, 아, 요거도 이수 구분을 칼럼 번호로 할게요. 세 번째 칼럼이 전공 선택인 과목들만 이렇게 조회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학과에서 공통된 과목이 뭔지 알아보고 싶어요. 피벗 테이블을 넣어가지고 공통 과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전체죠. 요거를 피벗 테이블 만들기를 해서 학과, 과목, 이렇게 하면 각 과목이 부동산학과에 있는 과목, 컴퓨터공학과에 개설된 과목, 그리고 양쪽에 다 개설된 과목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쉽게 찾으시려면 필터 만들기 해서 어, 여기는 겹친 과목이 전혀 없네요. 뭐 이럴 수도 있구나. 학부가 달라서 그런가 본데, 그러면 컴퓨터공학과와 기계제어공학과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비원 셀에 import 에이치티엠엘 함수가 있고요. 여기서 부동산학과 주소였던 건데 이거를 기계제어공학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기계제어공학과 과목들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학과 셀도 다 만들어 줬습니다. 데이터도. 그러면 query가 이걸 손대지 않아도 여기 데이터가 바뀌어 있겠죠. 컴퓨터공학과, 기계제어공학과, 피벗 테이블 디팔십삼까지 기계제어공학과에 개설된 과목, 컴퓨터공학과에 개설된 과목, 양쪽 다에 개설된 과목이 숫자 이로 나오죠. 네, 빅데이터 기초 프로그래밍이 양쪽 학과에 같이 개설되어 있다는 것을 찾았습니다. 제가 소속된 드론 로봇 융합학과입니다. 교육과정 유알엘로 바꿔주고요. 드론 로봇 융합학과와 기계제어공학과에 겹치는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전공 선택으로 되어 있는 과목을 다 나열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피벗 테이블 디백 번 셀까지 피벗 테이블이 되어야 되겠죠. 디백 번. 양쪽 학과에 다 개설된 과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과목이 공통 과목인데요. 어, 학교에 복수전공 신청하는 화면에 들어가 보면 이십일 학점까지만 공통 과목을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트는 참고만 하시고요. 일단 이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